오늘의 Key Expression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 어렵지 않아요. 굉장히 쉬운 표현을 준비했는데요. 뭐예요? I think I am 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. I think I am. 저는 이렇습니다 라고 성격을 나타내는 패턴으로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학습하실 내용 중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. 자, 그러면 지금 여러분과 함께 보시듯 보시면 뭐예요? I think I'm outgoing 이라고 표현했죠. 그러면 제 생각에는 저는 활발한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거죠. 자, 그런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I think 라고 하는 부분은 좀 조심스럽게 다루어 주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. I think는 말 그대로 뭐뭐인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의견을 피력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Business English에서는 뭔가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할 상황에서는 쓰시면 안 돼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의 상사가 여러분한테 우리 이번 분기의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죠? 하고 물어보면 탁 멋있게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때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표현은 The sales have increased by twenty-five percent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I think the sales have increased twenty-five percent 이렇게 만약에 얘기했다. 그럼 뭐예요? 어떻게 돼? 여러분의 상사는 You think? 하고 물어본다고요. 자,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You think? 하고 이 받아치는 이 느낌은 당신 생각이요? 제가 당신 생각 물어봤습니까? 정확하게 정답을 주셔야죠 라고 하는 뉘앙스거든요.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라고 하는 정확하게 떨어지는 얘기가 나왔을 때는 절대 I think 해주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이 표현은 나의 성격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I am 이라고 그냥 단답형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I think I'm outgoing 하는 게 좋겠다고요. 알겠죠? 같이 한번 해주실게요. I think I'm outgoing. 오케이. 또 하나 보실까요? I think I'm open-minded. Open-minded, 편협하지 않고 열린 마음이다. 그렇죠. 그래서 저는 편협한 사람이 아닙니다. I think I'm open-minded. 오케이. 자, 그래서 오늘의 표현은요. I think I am 이었습니다.